금요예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금식의 목적입니다. 어, 금식을 왜 해야 될까요? 금식을 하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어, 하나님이 왜 시키셨는지, 금식하라고 하실 때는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듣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기도는 가식을 버리는 것부터 하셔야 됩니다. 오십팔 장 일 절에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어, 크게 외쳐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그러면 얼마나 또 좋은 얘기를 들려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말하는 사람도 기분 좋고 듣는 사람도 기분 좋은 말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내용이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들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선지자 입장에서 참 못할 짓이었을 거예요. 허물을 알리고 죄를 알리래요. 너희는 이런 죄가 있고 너희는 이런 허물이 있다. 참 하기 싫은 일이에요. 이 절을 보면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이런 이야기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이 절마저도 지금 비꼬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런 가식쟁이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삼 절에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하나님을 구하는 금식을 한다면서 눈에 보이게는 공의를 행하고 행-, 하나님을 알기를 즐거워하는 척하지만 그 속은 아니라는 거예요. 금식을 하는데 하나님은 왜 내가 금식하는 걸 안 보시지? 내가 원하는 걸 안 들어주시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 하는데 왜 알아주지 않으시지? 왜 안 들어주셨을까요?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너희가 금식하는 척을 했지. 무슨 금식을 했느냐? 너희가 애통하는 척을 했지. 언제 애통했느냐? 사 절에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너희는 금식 기도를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생떼를 부리려고 하는 것이지 정말 하나님으로 기쁜 금식을 한 것이냐 묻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금식에 혹은 금식 기도의 목적을 알려주고 계세요.
오 절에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이 굵은 베라는 것이 원래 포대자루예요. 원래는 포대자루로 쓰이는데 사람이 죽어서 장례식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나라의 위기가 오거나 왕이 죽거나 어떤 국가 재난이 있거나 이럴 때 포대자루를 옷으로 입었어요. 그게 굵은 베의 옷이라고 합니다. 금식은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으로 드려야 하는 것인데 반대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는 게 우선입니다. 기도를 남에게 보이려는 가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척, 공의를 행하는 척, 의로운 판단을 구하는 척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가 좀 기쁘지 않으면 하나님 제가 기쁘지 않습니다. 내가 괴로우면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하나님 저는 지금 괴롭습니다. 하나님 저는 의로운 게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한 것이 백 번 낫다는 겁니다. 내 소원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면 형식을 만들게 돼요. 뭔가 한 것 같이 해야 되니까요. 내가 바라는 게 있는데 기도를 그냥 누워서 침대에서 편하게 한다? 뭔가 찝찝해지죠. 내가 성의 없이 기도하니까 안 들어주실 것 같아요. 기도는 어떤 불공과 같은 것과는 다릅니다. 어떤 특정한 옷을 입고 특정 시간을 맞춰서 특정 뭔가를 외워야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침대에 누워서든 길을 걸으면서든 하나님께 진솔하게 나의 이야기를 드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런 기도의 근본을 잃어버리고 내 소원 성취를 위해 기도해놓고 사람들에게 이절과 같은 가식을 보여준다면 안 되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훨씬 더 기뻐하세요. 미주알 고주알 하나님과 나누고 떼도 쓰고 수다도 떨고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훨씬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공을 잘 들이면, 헌금을 좀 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겠다? 그 신이, 그런 신이 과연 정말 그 신자를 사랑하는 걸까요? 서로 give and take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바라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가깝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투정도 부리고 정말 가깝기 때문에 하나님이 혼도 내시고 가까우니까 혼도 내시는 거예요. 멀면 버렸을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진작 버렸겠죠. 정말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일 절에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가식을 떨던 죄를 짓건 뭐 어떤 나쁜 짓을 하건 안식일을 제대로 안 지키던 금식을 안 하던 어찌 되었든 내 백성이다 라고 하고 계신 겁니다.
양이 집을 나갔다고 뭐 양 많으니까 내 말 안 듣는 양 필요 없다고 버린다? 목자가 아니겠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신 겁니다. 두 번째로 타인의 고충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 금식이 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인간은요, 희한하게도 겪어봐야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왜 예수를 탄압했는지 아십니까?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는 건 나와 관련이 있는데 가난하고 죄인이고 병든 건 나랑 관련이 없어요. 나는 태생부터 부자고 좋은 거 잘 먹고 잘 살아서 건강하고 아무나 바리새인 되겠습니까? 다 출신 성분이라는 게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금식은 굶어봐라. 굶어보면 압제당하는 자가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멍에가 보일 거라는 겁니다. 흉악한 일을 겪는 사람들이 보여요. 사람들의 고충을 내가 고충을 느끼면서 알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죄인도 사랑하시고 병든 자도 사랑하신다. 그래서 금식을 하라고 하신 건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금식을 하면서도 몰라요. 금식의 목적이 내가 사람들에게 경건해 보이려는, 내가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는 목적이 컸거든요. 나는 깨끗한 사람이야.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많이 먹지 않고 금식 많이 해. 나는 깨끗한 사람이야. 난 너희 죄인들과 병든 사람들과 달라. 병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잘 먹어야죠. 바리새인들 입장에서 더더욱 싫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혼내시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가는 것이 더럽다라고 가르치세요. 오십팔 장 칠 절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굶어보니 주린 자의 고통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식을 나눠주고 빈민도 헐벗은 자도 이해가 가요. 골육을 피한다는 말은 당시에 내 친척이 좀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거나 흠이 좀 생기면 그 친척을 피했어요. 가문의 수치처럼 취급을 하고요. 저 사람이랑 엮이면 나도 안 좋게 보일까 봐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주일에 바리새인 이야기를 했는데 바리새인들은 아내의 친척에게 어떤 흠이 생긴다? 자신의 입지가 좁아질 걸 생각해서 이혼해버렸다고 합니다. 완전 금식을 반대로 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는 왜 안식일날 식사하시냐고 따져요. 왜 금식 안 하냐고 따지고요. 여러분은 타인의 고충에 대해 얼마나 생각하실 수 있으십니까? 어쩌면 저와 여러분 전부 다 굶어야 돼요.
목사님은 성도의 고충을 모른다. 그러면서 요구만 한다. 그렇다면 그 목사님은 금식을 하셔야 됩니다. 성도가 목사님의 마음을 몰라준다? 성도가 금식을 해야겠죠. 성도끼리 서로의 아픔을 이해할 수 없다? 그러면 같이 금식하는 게 좋겠죠. 어떤 대형교회에 브이아이피실이 있나 봐요. 그 방에는 가끔 뭐 엄청 큰 교회니까 국회의원이나 그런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교회 순회를 할 때가 이제 보통 있죠. 그런 철이 있는데 그때 그 방으로 이제 모시나 봐요. 그래서 이것을 두고 누군가 이제 문제를 삼는 걸 봤어요. 어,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어, 큰 교회는 사실 이런 방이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신뢰가 있죠. 제가 절대 세속적인 거에 목숨 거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런 브이아이피 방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교회가 커질수록 정치인들에게 위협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어떤 정치인은 정말로 교회에 위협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정치인을 일반 교회 식당에서 같이 식사하게 했다간 교회 식당 다 돌면서 선거 유세를 하고 다니면서 분위기를 흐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 정치인들은 그냥 가세요, 나가세요 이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따로 방을 하나 두는 게 현명하다고 봅니다. 목사님께서 교회를 지키셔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런 입장을 서로 모르잖아요. 어떻게든 좋게 넘어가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물론 정치적인 걸 이용해서 더 큰 걸 원하는 목사님들도 브이아이피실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나쁩니다만 일단 저는 그런 브이아이피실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이해라는 게 우리가 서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식이란 걸 얘기하신 거죠. 성도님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모르시는 목사님들도 계세요. 분명 그런 목사님들도 나가서 돈을 벌어본 적이 분명 있으실 텐데요. 왜 자꾸 그런 앓는 소리를 내냐면 모든 인간이 그렇습니다. 우리 군대 다녀오신 분들 다 아시죠? 내가 있는 부대가 제일 힘들어요. 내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든 줄 압니다. 고인 거죠. 목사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나가서 하루 정도 삶의 체험 현장처럼 하루 정도 힘든 일을 하고 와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 고충을 알겠죠. 제가 전도사 때 담임 목사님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고 속으로 화를 삼키던 일들도 많았는데 또 담임 목사가 돼보니까 이해가 가는 것도 엄청 많아요. 그 고충이 많이 이해가 가죠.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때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서로가 서로의 고충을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있을 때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그 방법 중에 하나로 하나님이 금식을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금식을 통해서 나의 백성들이 서로 아름답게 되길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걸 전혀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금식하라고 했는데 귀족을 귀족답게 보여주는 방식이 금식이 돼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내가 바리새인이 바리새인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방식이 금식이 돼버렸어요. 완전 비성경적이고 돼버린 거죠. 그래서 믿음이 없이 전통과 행동만 남으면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내가 도운 것을 보시고 팔 절부터 구 절 보시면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네가 나의 백성을 모른 척하고서, 내가 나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모른 척하고서 네가 힘들다고 나에게 부르짖느냐? 지금 아픈 병자들을 돌보지 않고 가난한, 가난하여 아픈 자들을 돌보지 않아 놓고 내가 조금 어디 아프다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십 절부터 십일 절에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가 타인에게 나눈 것이 작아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더욱 크게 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의 물질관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백을 주신 이유는 그 백을 나눠서 타인을 돌보라는 것도 있다는 겁니다. 타인을 돌보는데 부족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백을 주셨는데 이 백을 전부 나를 위해서 쓴다? 나 쓸 돈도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 더 주실 이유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주린 자의 마음이 얼마나 어둡겠습니까? 그 심정을 밝게 만든다면 내가 너를 낮과 같이 만들겠다. 내가 그 사람 마음이, 마음이 밝아진다는 게 얼마나 밝겠습니까? 조금 밝을 거예요. 그런데 그 조금의 마음을 밝게 만든 너를 낮과 같이 아주 밝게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네가 이 일을 계속할 사람이기 때문에 너를 더 견고하게 하겠고 끊어지지 않는 샘과 같이 하겠다. 엄청난 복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물이 된다, 샘이 된다. 엄청난 복이에요. 샘 자체를 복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십이 절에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돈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벌어도 없는 게 또 돈이죠. 그래서 돈만 쫓느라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잊고 산다면 절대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고 존경받지 못할 겁니다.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무너지면 무너지나 보다 하고 두면 되는, 두면 되는데 그대로 두지 않고 보수한다는 것은 모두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구멍난 마음을 메우는 사람, 구멍난 삶을 메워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존경을 받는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겠죠. 분명 성경대로 사는 사람은 그렇게 멋있어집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존경받기 딱 좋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실 때 두 가지를 다 잡으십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것, 두 번째는 세상에서 존경을 받는 것이에요. 함부로 말하지 않고 나만 생각하지 않고 타인의 필요를 채우고 흔들리지 않고 곧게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 언제나 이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모든 사장님, 회장님께서도 그러셔야겠죠. 이렇게 안 하면 반드시 그 기업은 무너지겠죠. 존경을 받지 못하면 계속 뒷담화의 표적이 되거든요. 우리 사장님은 말이지. 사람들이 그 기업을 믿지 못해서 이탈하게 될 것이고요. 그만큼 리더는 존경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여러분께 맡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되는데 존경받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계속해서 만드시는 게 성경이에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죠. 하나님은 나의 백성이 세상에 존경을 받길 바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러운 사람으로 만들길 바라시는 게 아닙니다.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서 명품 가방, 명품 시계를 차서 부러움을 받으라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벌어도 그 돈으로 존경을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존경을 받으셔야 됩니다. 목사님, 신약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존경받기를 좋아해서 예수님께서 꾸짖으셨는데요. 네, 그 둘은 존경을 받길 바래서 거짓을 행했고요. 거짓 금식을 했고요. 영혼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사회에서의 이미지를 flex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존경을 받으셨나요? 네, 예수님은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거짓이 없으셨고요. 가식이 없으셨고요. 정말 영혼을 사랑하셨습니다. 존경을 받으려고 애쓰는 가식쟁이가 아니라 정말 존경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라는 거였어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십삼 절을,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이, 입의 말씀이니라. 안식일에 보통 금식을 많이 했어요. 보통 안식일에 금식하라고 하셨거든요. 주일에 즐거우려면 뭘 해야 할까요? 우리식으로 안식일이 주일이지 않습니까? 즐거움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오락을 해야 맞겠죠. 뭐가 됐든 세상에는 교회보다 즐거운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걸 하지 않고 안식일을 즐기래요. 오락거리를 하지 않는데 안식일을 더러 즐겨, 즐거우라는 게 말이 됩니까? 심지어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래요. 수다를 안 떨면 어떻게 합니까? 안식일은 우리식으로 주일인데 많은 교회들이 이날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 나눌 것을 얼마나 기대하고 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바라시는 겁니다. 무엇을요? 안식일에 하나님과 내가 가까워지시길 바라는 거예요. 금식하라는 것도 수다스러운 말 하지 말라는 것도 진짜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으로 가까워질 것, 하나님과 더 많은 이야기로 수다를 떨 것, 나와 하나님이 같이 즐겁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락하지 말라, 수다 떨지 말라. 하나님은 나만 바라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과 백성이 가까워지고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즐겁고 그렇게 함께하길 원하시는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즐거움만 따지게 되면 하나님 떼놓고 즐겁고 싶고 하나님 떼놓고 수다 떨고 싶어 하죠. 내가 하나님과 즐겁길 바란다? 그 정말 내가 하나님과 즐거우려면 나와 하나님만 즐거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과 즐거울 수 있도록 교회에 필요한 게 있으면 헌신도 하고 새가족이 오면 서로 챙겨주고 교회에 어려움 겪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하고 그 고충을 알아주고 도와주고 교회의 필요함을 함께 채우면서 함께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것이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신 진짜 의미와 이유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밖에서는 존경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 순간마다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세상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아름답게 만들어지길 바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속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많은 내 마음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으려 하고 내 마음보다 타인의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리더의 그릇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크리스찬이 세상의 리더가 돼야죠. 믿는 사람이, 진짜 성경대로 믿는 사람이 세상의 리더가 돼야죠. 안 그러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모르는 엄한 사람들이 세상의 리더가 되니까 세상이 얼마나 고통스러워지겠습니까? 정말 세상의 존경을 받음으로 믿음의 본이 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열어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던 안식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금식, 곧 우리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는 그 순간을 지금 말씀을 들으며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바라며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